먼저 첫 번째 M7 종목 애플의 이번 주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주가가 최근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시총이 사상 첫 사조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현지 시간 이십칠 일에는 시총이 삼조 팔천육백삼십오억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주 애플의 주가는 사십 퍼센트가량 뛰었는데요. 월가에서 기술주 분석의 달인이라고 불리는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현지 시간 이십칠 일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애플이 내년에 기록적인 한 해를 보낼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한 건데요. 아이폰 판매량은 이억 사천만 대에 달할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는 기업 에이아이의 혁명은 엔비디아가 주도를 하고 소비자 에이아이 혁명은 애플이 주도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는 따라서 애플이 머지않아서 시총 사조 달러를 넘어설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렇게 애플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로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호실적이겠죠. 미 증권사 웨드부시는 아이폰 십육의 중국 판매량은 에이아이 기반 슈퍼사이클이 시작이 되면서 내년에 강한 반등세를 보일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팀쿡 애플 최고 경영자도 지난 시월에 분기 실적 발표에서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아이폰 십오의 판매량은 십사보다 더 좋았고 십육 시리즈는 더 강한 상승세를 보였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 발전이겠죠. 실제 애플은 지난 십일 일에 아이폰 등 자사 기기에 에이아이 모델인 챗지피티를 넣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 챗지피티를 사용할 수 없는 중국에서는요, 현지 기업들과 협상을 하면서 에이아이 기능 아이폰을 내놓기 위해서 적극적인 노력을 가-, 박차를 가했습니다. 당장 내년에 애플의 서버용 에이아이 반도체가 발표가 된다고 하는데요. 애플은 차세대 엠 파이브 칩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애플은 자사 모든 제품에 자체 설계한 반도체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신형 칩은 대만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에서 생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애플은 신형 엠 파이브 반도체를 맥북과 같은 제품에서 탑재하는 것은 물론이고 또 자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자체 칩을 사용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애플의 대항마는 누구일까요? 바로 엔비디아 오늘 가져왔습니다. 앞서 미 애널리스트가 기업 에이아이 혁명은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는 반면에 소비자 에이아이 혁명은 애플이 주도할 것이다 라고 제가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사실 에이아이 분야에서 애플보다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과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로 에이아이 칩 개발 속도에 박차를 가하면서 엔비디아의 자리가 지금처럼 굳건하진 않을 것이다 라는 비판적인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의 관심도가 최고조에 달하면서 엔비디아가 갑자기 성장을 했기 때문에 기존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만들지 못한다면 뒤처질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경쟁 업체들도 마냥 손 놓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신제품부터 엔비디아는 문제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 세대 에이아이 가속기인 블랙웰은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출시한다고 했다가 상반기 말로 연기가 됐습니다. 그러나 설계 결함이 발견돼서 십이월로 다시 연기가 되고 또 여기에 십이월 초부터 출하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이 년 주기의 에이아이 칩 설계를 맞추기는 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하기로 한 루비는 어떨까요? 일정이 연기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겠죠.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지피유의 개발 주기를 이 년으로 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엔비디아에 의존하는 많은 업체들은 데이터 센터 업데, 업데이트 주기를 이 년으로 정했는데요. 엔비디아가 여기서 그 이 년을 맞추지 못한다면 많은 업체가 엔비디아를 이탈하고 그만큼 수익도 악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과 아마존도 엔비디아 의존도 줄이기에 나선 거고요. 애플도 브로드컴과 협력해서 에이아이 연산 처리 서버 칩을 개발 중입니다. 물론 에이아이 지피유 시장의 점유율이나 성능 측면으로 본다면 아직 엔비디아에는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는 엔비디아의 점유율이 강한 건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애플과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야망을 계속해서 드러낸다면 엔비디아의 자리도 위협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 두 번째 엠 세븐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엠 세븐 종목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에이아이 교육을 제공하는 학습 허브 에이아이 스필, 에이아이 스킬 내비게이터를 공개를 했습니다. 에이아이 스킬 내비게이터는 사용자가 변화하는 기술 환경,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프로그램인데요. 에이아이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무려 스무 개 언어로 다양한 에이아이 학습 프로그램을 연결하고 지원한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에이아이 모델이 출시됐다라는 뉴스는 정말 많이 접하지만요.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 어떤 내용이 업그레이드가 됐는지는 좀 실감하기가 어렵죠. 우리 친절한 마이크로소프트는 학습자가 이를 실감할 수 있도록 교육 내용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학습 목표는 물론이고 현재 수준에 맞는 교육 과정을 탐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주제별로는 생성형 에이아이의 기초, 그리고 책임 있는 에이아이 원칙, 그리고 애저 오픈 에이아이 서비스 등으로 구성이 되고요. 역할별로는요, 에이아이 학습 허브, 그리고 정부기관 작업 최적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코파일럿 활용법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이 초급 학습자에게는 기본 개념 강의가 제공이 되고 또 전문가에게는 심화된 자료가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이 모든 자료는 무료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의 속도는 굉장히 빠르지만 학습자가 이를 따라가기에는 굉장히 벅찬 환경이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전 세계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도구를 개발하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일상에서 에이아이를 적용될 수 있도록 학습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디지털 격차 해소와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노력을 엿볼 수 있죠.
미국에서 가장 에이아이 학습에 진심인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라면 중국에서는 딥시크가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 스타트업인 딥시크가 초대형 거대 언어 모델인 브이쓰리를 공개하면서 업계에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최대로 투자하고 있는 오픈 에이아이의 차세대 에이아이 모델 어, 지피티 파이브 개발이 당초보다 늦어지고 있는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딥시크가 최근 공개한 브이쓰리는 육천칠백십억 개의 매개 변수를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테스트, 텍스트 기반의 작업은 물론이고요. 코딩과 번역, 그리고 에세이 작성 등의 분야까지 다양한 가래, 다양한 과제를 처리한다고 합니다. 이 모델은 무려 십사조 개의 텍스트 토큰으로 학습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방대한 데이터에서 학습된 추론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지피유의 사용량을 줄이면서 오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칠억 원이라는 비교적인 좀 낮은 비용으로 훈련됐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죠. 딥시크는 브이쓰리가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 포, 그리고 메타의 라마 삼 점 일 모델을 뛰어넘었다고 주장하는데요. 특히 코딩 대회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하면서 기술력을 입증한 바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한계점도 있습니다. 브이쓰리가 자신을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로 착각하는 등의 환각 모델을 또 보여준다고도 하는데요. 나는 챗지피티입니다 라고 답하거나 오픈 에이아이의 에이피아이 사용법을 그대로 적용하는 등의 그런 문제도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챗지피티와 유사한 농담을 그대로 반복하는 등의 그런 모습도 징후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딥시크는 이에 대해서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는 않고 있어서 업계에서 파장이 좀 큰 편입니다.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브이쓰리가 학습 데이터에 챗지피티의 출력을 포함했을 가능성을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경쟁 모델의 출력을 무단으로 학습했을, 학습했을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중국 내에 있는 규제 상황도 브이쓰리에게는 우려로 엮이고 있습니다. 브이쓰리를 포함한 딥시크 서비스는 천안문 사태와 같은 정치적으로 민감한 이슈에는 대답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요. 이는 중국의 인터넷 규제 정책에 부합하기 위해 설계된 결과겠죠. 이에 대해서 오픈 에이아이 대표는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자신의 엑스 계정에서 이미 작동 중인 것을 복제하는 것은 굉장히 쉽다. 하지만 새롭고 어려운 일을 하는 것이 진정한 도전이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는 딥시크 모델 출시에 대한 우회적인 비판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티비와 함께하세요.